이야, 아니, 이야. 이야, 로빈아, 너 너무 잘 탄다. 예니 누난 당연히 잘 타고.
나는 또피, 또피.
어, 높이. 로빈이도 나름 구르고 있어, 발을.
비싼지.
아, 이모 주는 거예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하, 안 비쌌네.
<laughs>
감사합니다. 이거 먹으라고요?
뭘 사줄 거예요?
뭘 팔을 거예요? 와우, 예니, 네, 감사합니다.
근데 로빈이 영광인 줄 알아. 어, 누나랑
영광이 뭐냐요?
형 사이에서.
대장.
맞아, 대장 둘 사이에서 지금.
대장, 그렇지, 대장. 음. 로빈. 이야, 이런 호사를.
야, 야, 야. 우리가 나랑 우리가 하이랑 다 날려버렸네.
하나도 아파. 그러면 이렇게, 야! 이렇게요. 이렇게 찍어줘봐.
Hallo. Hallo. <laughs> Hallo. Wow. Hallo. 인사해줘. Hallo. 우와.
로빈아, 봐봐, 봐봐.
로빈아.
이모, 엄마 봐봐. 김치.
아, 해봐.
아, 아, 어.
아, 아, 아. <laughs> 이거 물감이야, 물감.
물감, 물감.
물감 먹었어?
뭐야,
잘했어.
로빈아, 우리 저기 씻으러 가자.
가자, 가자.
이렇게 알고 있는데.
이거 한번 찾아볼까?
하이마, 하이마. 아이고, 잘해.
아, 진짜.
다 먹으면 이 밑에 캐슈너츠랑.
아니야.
<laughs>
우와! 좋을 텐데.
한 시간 했나? 우리?
기사가 있네, 기사.
기가 이렇게 돼가지고 다 그렇죠. 애들 진짜 좋아하겠다. 얼마나 재밌을까?
오, 얘냐, 이거 이렇게 열면, 우와, 물이 빠져. 봐봐, 얘냐? 이걸로. 이거 물이 채워야 돼. 누르면 여기 물이 나와. 봐봐. 물을 채워야 돼, 이렇게.
뭐야?
그걸 여기다가 넣어야지. 봐봐, 줘봐. 이거 여기다가 이렇게. 로빈아.
로빈이 엉덩이를 꼭 거기에 넣더라. 어? 저 폭포를 한번 해봐야 돼.
여기. 아.
또 이거 나가. 왜 그렇겠지?
감사와 찬양 드립니다.
안 보여요.
됐죠?
응?
잘 보여요?
음.
창조주. 한 번 더. 창조주.
창조주.
누구 목소리는 잘 안 들리는 것 같아. 다 목소리 들리게 한번 크게 해보자. 창조주.
창조주.
오, 이 세상에 아무것도 하기 싫다고 하세요.
어. <laughs>
아, 왜요?
알았어, 로빈아.
안 해요, 이러면.
안 해요? 알았어요. 맘대로 하세요. 확인 안 할게요.
먹어, 먹어, 먹어. 그만 먹을 거야.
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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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로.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예니 어디 갔지? 예니 어디 갔지?
이야.
예니가 어디 갔지?
아,
짠! 여기 있다! 로빈이 어디 갔지? 로빈이 어디 갔지?
로빈이 있네.
여기 있다.
아이고.
이나 어디 갔지?
이나 어딨지?
이나 어디 갔지? 짠!
아, 있다.
하임이 어디 갔지?
하임이 어딨지? 하임이 어딨지?
하임이 어디 갔지?
하임이 어딨다.
짜잔! 여기 있네.
아이고.
예수님이
예수님이
됐다.
니나의 소망이에요.
와.
우와, 멋있다.
자, 이거 이제 예수님 꽂아주세요.
오,
이야,
예니 잘 들고 있어야
로빈이까지.
로빈이 오래게 들었다.
돼.
자, 로빈이. 예수님이
네, 자, 이거 들어야지, 로빈아.
아버지?
예수님이,
아빠가 해야지.
예수님이
나의
자, 이제 아빠가 들어줄게.
<laughs> 정답.
로빈이의
로빈이의, 로빈아, 소망이에요.
소망이에요.
로빈아, 이봐, 이봐.
소망이에요. 자,
자, 우와, 자, 이거 꽂아봐. 이렇게 꽂아봐.
자, 이제 큰일 났네.
꽂아봐.
자, 오늘은 하이라이트인데.
아니, 아니, 먹는 거.
자, 자, 자.
자, 자, 됐어. 어디 가니? 로빈아, 저기.
우와.
따라요.
수요일 날 괜찮아?
뭐가?
주방실에?
어, 난 좋아.